안녕하세요, 하튜브. 저 사당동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대금 연주곡 가시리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가을은 남자의 계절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남심들이 뭔가 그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당동에 가면은 또 남현동이라고 그 옆에 있는데, 이 가을이 되면은 생각나는 그런 시가 있지 않습니까? 국화 옆에서 서정주 시인의 고택으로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육 분 거리에 있나, 하튜버가 그쪽에 살아서 어, 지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서정주 시인이 그 즐겨 먹던 그 장호각이라는 그 중국집도 어, 저희도 같이 시켜 먹기도 했는데, 아, 이제 두 양반이 이제 그 예술인 마을이라고 해서 정부에서 이제 그쪽에 예술인들을 모아가지고 어, 남현동에다가 그 산 밑에 그렇게 집을 짓고 살았는데, 에, 돌아가시고 나서 그 폐가를 뭐 그냥 없애버린다, 뭐 다른 곳으로 넘긴다 했는데 시에서 결국 매입해서 서정주 시인의 에, 그러한 그 생각, 살던 집으로 이렇게 기념이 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때문에 어, 안에 들어가지는 못할 것 같고, 제가 살살 찍어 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가는 도중에라도 우리 프리토킹 하면서 갈 테니까 어, 위치적으로나 한번 어, 경관을 보시기 바랍니다.
좀 말씀을 아주 딱 거침없이 잘하시네. <laughs>
<laughs> 그 유튜브에 막 삼십만 조회수 있잖아요. 깜짝 놀랐어. 어, 엄마, 엄마야? 하면서 그런데 졸려 하는 그 어린애 영상이 있어요.
어, 어,
그 책을 보니까 그게 나오더라고. 삼십만 조회수래.
어, 그래요?
그거 이제 애기 얼굴을 갖다가 이제 친척들한테 보내주려고 찍었는데 그게 그냥 막,
어, 감성을 자극했나 보다.
어, 그렇죠.
그죠?
이제 졸린데 엄마니까 반가운 거예요.
어, 음.
그 내가 하나 또 보내줬죠? 기타 연주 그것도 보내주고.
그거 누가 친 거예요, 기타는?
어, 그, 그게 이제 기타 신동이라고 나와요.
전문 연주가죠? 어, 뭐,
예, 신동. 헨리도 이 바이올린 잘 치잖아요. 그런 거 한번 찾아보세요. 그거 내가 아이 졸려 그거. 어.
저도 제가 딴 거 배우다가 포기한 게 없, 없었는데, 기타는 배우다 포기했어요.
그렇지. 아, 그러시구나.
아, 이게 뭐 보통 연습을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하튜버도 여러 가지를 이제 올려놓고, 어, 그 가운데 이제 매치가 되는 게 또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이 들어왔는데 뭐 볼만한 게 없으면은 그러니까 한 가지라도 자극을 주고 어떤 면에서는 또 그게 감성을 때려치는 게 있다고 그거를 이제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 거죠.
예, 음. 그 요새는, 요새는 연주기기가, 반주기기가 잘 나와 있어요.
어허.
그래서 사실은 굳이 기타를 배울 필요가 없어요.
아, 그렇구나.
대신 클래식은 배울 만하죠. 왜냐 클래식은 대체를 못 하거든요, 반주기가.
아,
그러니까 클래식은 그 전통적인 거잖아요.
음,
고전이고.
음. 그러니까 그 친구가 어릴 때부터 기타를 잘 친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그 찍어가지고 올린 거예요. 아주 그래가지고 외국에 뭐 무슨 뭐 기타 연주자인데 유명인이 같이 협업, 응?
음,
하고 싶다.
음.
그럴 정도예요.
아, 십 대예요? 어제 그 친구는?
어, 이제 지금은 이제 초등학교 때 그걸 이제 발견했는데 지금은 이제 십 대를 이제 뭐 기타리스트로 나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 영상이 떠요. 예.
음,
기타 신동쳐도 되고 헬리, 헬리 알죠?
예.
그 친구는 뭐 바이올린을 막 춤춰가면서도 하고.
근데 원래 음악 신동들이 많잖아요. 뭐 피아노든 뭐 어떤 연주에는 이 어린아이들이 잘하는 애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아, 네. 아, 그 어릴 때 그 감성이라는 게 그죠?
예.
다섯 살, 여섯 살 그죠? 대개 천재들은 또 일찍 발견이 되잖아요, 그죠?
그렇지. 음. 그 우리나라
어제나 오늘이나 남부 순환로는 남부 불순환로입니다. 어, 자, 차가 자꾸 밀리고 있고 시간은 늦어지고 있는데 이 서울의 하늘에는 스모그 현상이랄까, 아, 이 또 사람들의 마음은 코로나 때문에, 에, 다들 그 울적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돈이나 착착 잘 벌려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어떤 직-, 직종이든지 지금 어려운 단계에 놓여 있네요. 서정주 시인은 뭐 언어의 그죠?
그 미당은 뜻이 뭐예요?
그, 아, 미당?
미당이? 미당 서정주잖아요.
어, 미당. 내가 아직 이르지 못했다. 그 미생이라고 있잖아요.
어, 어, 미생.
그거하고 뜻이 비슷한데 대개 호들은 자기가 살던 집을 중심으로, 어, 그 동네를 중심으로 나와요.
어, 음,
그러나 여자는 신사임당, 당호를 많이 짓고, 그 다음에 그 율곡이, 그 율곡이란 동네가 있어요.
음, 음, 음. 아, 예, 율, 율곡동에 있더라고.
퇴계 이황. 그렇죠. 어, 그 퇴계 이황 많죠. 그, 그 밤 많이 나는데 율곡이라 그러잖아요.
예,
그죠?
예.
밤율자.
그리고 근대에는 그 저기 후강리에서 태어나신 후강 김대중 선생님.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음.
다 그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손상 하정진 하나 지었잖아.
그 오죽도인가? 뭐가 여기가 대나무, 그 검은 대나무가 있는 데가
<laughs> 어, 오죽, 오죽헌이잖아요, 그죠?
오백 미터 앞
오죽헌이죠, 오죽헌.
어, 거기도 갔다 왔어요.
남부순환로
예.
어, 그 검은 대나무가 있어요, 진짜?
이백육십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 검은 대마 있어요. 맞아.
어,
이어서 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오죽이라고 있어요. 자, 여기 이제 여기 산 밑에 딱 자리 잡고 있어요.
음,
자, 이 사당동 이제 역으로 가는 육 번 출구로 가는 도중에 제가 저쪽에서 이제 시무하고 있었고, 어, 그래가지고 한 삼 년 정도 있었어요.
삼백 미터 앞 남부순환로 이백육십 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집은 저쪽에 있었고.
음.
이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여기는 몰라, 지도에 나올지 모르겠어.
여기, 여기
그러니까 이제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나와버리시고 나와버리.
아이고,
<laughs>
오호, 여기가 이제 이 주유소 많이 이용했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야, 여기 교회 하나 있잖아. 어, 거긴데, 예, 한번 들어가 보자고. 어쨌든 간에, 예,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참 시도 잘 짓고 한이 많아가지고, 그죠? 한적인 거, 그 서린 그런 가락도 나오고, 또 싸이처럼 또 그 신들린 그런 그 신들린 그런 <laughs> 듯한 그런 율동 잘하잖아요.
음.
가만히 있어봐. 야, 이거 모르겠네. 산으로 올라가 보자. 살살 가. 내가 못 찾으면 시간이 많이 지났다는 거예요.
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그래요?
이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
어, 여기 어디 있어요? 어, 요거 같다. 아닌가?
안내를 종료합니다.
이거 어디 있는데? 어, 저기 고택이 있네. 여기 담임 목사님 여기 사셨어요. 그래가지고 차 가지고 맨날 <laughs> 모시러 오고 이랬는데 <laughs> 지금 내가 지금 어, 헷갈리기 시작하네. 저기 이제 여기 산길이 항상 어려워요. 산길이 막 여러 분면을 하고 분분하잖아요. 그러면은 뒤로, 응.
이게 만약에 독립운동하고 이랬던 분이었으면 밖에 뭐 좀 이렇게 화려하게 만들어주고 했을 텐데, 그죠?
아이고, 아유, 난리죠. 그러니까 그 마지막에 이제 그를 뭐 일방이네. 살살 나가. 이제 한 분이 오면서 아, 물어봐. 어, 그 네이버에 찾아보면 되겠, 되겠다. 지금 이제 여기 또 네이버도 찾을 형편이 안 되고. 그래도 밖에 해놨어요. 다 해놨는데 조금 지원이 좀 잘 안 된 것 같더라고, 내가 볼 때는.
그러긴 했네.
올라가 보자.
모르면 이제 지, 힌트를. 저기요, 저기요. 말씀 좀 여쭙겠습니다. 그 서정주 시인 고택이 어디죠? 아, 그쪽인가요? 내려가야 돼요? 아, 다 아시잖아. 예?
근데 아래쪽으로 내려가셔야 되거든요.
아, 저기에서 가서.
왼, 왼쪽으로 꺾여져야 되는데 저희가 일방이라서 잘 모르겠어요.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조금만 내려가면 나와요.
예, 예. 오랜만에 와가지고 길을 잘 못 찾겠네요. 감사합니다. 아, 야, 야, 이 동네 사람 아시지.
근데 동네 사람이라고 또 안 해요.
여기가 예술인 마을이에요.
여기가요?
남현동. 예, 예. 그러니까 예술인들을 여기 저 싸게 많이 그, 뭐 어디가 철거되는 바람에 저 북한, 저기 북쪽, 한강 북쪽에.
근데 그래요. 물레처럼 막 그렇게 돼 있는 데는 아니네요.
어이, 그러니까. 한적한 곳이죠.
물레는 가볼 만한데요, 그 예술촌 마을.
여기가 일방이라는데, 아닌데, 일방, 일방은 아닌데, 그죠? 어, 남사초등학교. 어, 남현동 이름의, 이름의 유래. 어, 강감찬 장군, 어, 그 일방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정주 시인 그 고택이 어디쯤 되죠? 아, 여기에요? <laughs> 아이고, 여기 왔, 왔구나. 진짜 많이 돌아다녔죠. 오다 보니까 서정주 시인의 고택이네요. 슬쩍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집아, 아, 못 들어가잖아, 그죠? 자, 오 분간 쉬는 시간을 가집시다.
아, 거기 저기 써 있네요.
그러니 써놨어요. 괜히 또. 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에, 문이 안 열린 것 같고.
여기 뭐 들어오려고.
어, 그럼 내가 피해줄게. 자, 슬쩍 한번 비춰봐요. 응. 그 다른 거 만지면 안 돼요?